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것은 플레이어 밑에 칭호를 띄우는 커맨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리 보게 되면은 지금 제 앞에 플레이어가 있습니다. 플레이어 이름 밑에 플레이어라고 뜨는데 이게 오늘 제가 설명할 칭호 커맨드입니다. 그럼 이제 바로 커맨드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scoreboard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Scoreboard, object types, add, 그 후 원하시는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저의 경우에는 지엠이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후 dummy 한 다음에 이대로 만들지 마시고 dummy 한 다음에 한번 띄신 후에 원하시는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그냥 편하게 지엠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dummy 뒤에 오는 이름이 플레이어 밑에 뜨는 칭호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후 dummy를 해주신 후에 두 번째 명령어를 입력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 명령어입니다. scoreboard object types setdisplay belowname, 그 후 자신이 썼던 목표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지엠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했을 경우 저는 뜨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안 뜨실 겁니다. 여기서 마지막 커맨드를 실행을 해야지만 앞에 보시는 것처럼 칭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커맨드입니다. scoreboard players set 골뱅이 A, 그 후 자신이 만들었던 목표의 이름, 그 후 영을 해주신 후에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칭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커맨드는 완성이 됩니다. 이제 단점에 대해서 잠깐 말해볼까 하는데, 이 커맨드의 단점은 뭐냐라고 하시면은 이 칭호를 한 개밖에 띄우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하시면은 지엠과 플레이어라는 칭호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개를 동시에 띄울 수는 없는 겁니다. 즉 플레이어가 떠있을 경우에는 지엠을 띄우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맵 제작자 분들의 경우에는 이러한 방식을 사용하지 않고 액션 바를 이용해서 태그로 분류를 해 칭호를 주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그렇고요. 그래서 조금 아쉬운 커맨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플레이어 밑에 칭호를 띄우는 커맨드를 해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원하시는 커맨드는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